아, 얘가 이제 이 플라스틱 남자 레이먼드 블랙에게 총격을 가했던 이 남자의 정체를 알아냈나 보네요. 플라스틱 얼굴을 했던 남자는 바로 조세핀 창의 오른팔이었습니다. 회사의 공식적이지 않은 비공식적이고 불법적인 일을 처리해야 될 일이 있을 때 쓰는 오른팔이 바로 조세핀 창의 오른팔이 그 플라스틱 맨이었군요. 그리고 그를 어디서 찾을 수 있는지 알아낸 것 같습니다. 아, 그래서 정보 브로커에 접촉을 했네요. 카인드 챙이. 홍콩에도 정보 브로커가 있군요. 우리 이 전작의 섀도우런 드래곤폴에도 앨리스란 정보 브로커가 등장했었죠. 그래서 이 정보를 가지고 그 플라스틱 맨을 찾아서 그로부터 더 많은 정보, 이실직고를 받아내라. 근데 그 리라는 양반은 왜 얼굴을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감춘 것입니까? 아, 그 얼굴만 플라스틱이 아니라 전체 두개골이 다 지금 합성이다? 야, 이건 되게 완벽한, 오른팔로서 완벽한 인물을 창조해냈네. 그러니까 이 두뇌 자체를 다 개조를 해갖고 그 정보를 얘가 이제 머릿속에 갖고 있는 정보를 지울 수 있게 해놨네요. 그래서 일을 마치면 그 보안이 필요한 정보를 지우고, 그리고 보안을 위해서 만약에 뭐 어떤 문제가 얘가 잡혔다 싶으면 자동 시스템이 발동해서 알고 있는 정보가 다 지워지는. <laughs> 기업 입장에서는 정말 최고의 보안 인간이네. 보안 이동형 돌아다니는 하나의 정보 금고네요. 정말인가? 그러면 내가 그를 잡으면은 순식간에 걔가 그 조세핀 장의 건설회사에 관한 정보를 다 머릿속에서 지울 수 있단 말입니까? 그래서 그 임플란트한 그 머릿속에 심은 그 딱 그 특정 부위, 그 특정 장치를 무력화하는 방법을 알지 못하면 레이먼드 블랙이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걔한테 정보를 알아낼 수가 없네요. 왜냐면 저절로 지워질 테니까. 그러니까 이제 칸층이 여기까지가 내 역할이었고 이제 앞으로 그 장치를 무력화시키는 건 너의 역할이다. 아, 그래도 우리의 데컨 이조벨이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 안다. 옛날에도 그런 사례가 있었다라고 하네요. Keep talking. 에밀리가 이제 약간 후회하는 것 같아요. 아, 이조벨 여기 만나면 안 됐는데, 왜냐면 얘는 그러니까 추적당할까봐 되게 두려워하네요. 그래서 주실래요? 그 패키지? 정보 패키지? I'd love to. Absolutely love to. But unfortunately, I received another offer. A better offer. 좋았어. 좋았어.
폭탄을 날립니다. 한 번 더 날리고 장전하고요. 드론이 그냥 바로 해결해 버렸고 그러면 다시 턴을 넘긴다. 좋았어. 아, 이거 참 흥미롭군. 고백하건대 흥미롭군. 이런 상황에 닥쳐본 적이 없다는 거죠. 옛날에는 이렇게 잡혀본 적이 없다는 거죠. Not this time, Mr. Lee. 이번엔 아니지. 그러니까 Mr. Lee. You know my name too. Very impressive. 내 이름도 아는군. 아주 인상적이야. 아, 플러스 번영타워는 그 창의 건설회사의 headquarter다. 그리고 번영은 또한 조세핀 창의 프로젝트다. 뭘 먼저 알기 원하니? 시간은 가고 있다. 프라스퍼리티 타워에 관련된 모든 정보를 지금 저의 PDA로 넘겨줬습니다. 번영타워. This is where you say thank you. 나한테 고맙다라고 해야 되지 않겠어? 아, 이게 아주 극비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심지어 이 기억이 지워지는 인간에게도 많은 자세한 얘기는 알려주지 않았어요. 번영 프로젝트, 번영에 대해서 이 사람이 아는 거의 전부는 몇 년 전에 구령성체 내에 아주 깊은 곳 어딘가에 건설한 무언가라는 거예요. 구령성체 매우 깊숙한 어딘가에 건설한 무언가. 그 이름이 번영인가 봐요. 그리고 조세핀 창의 아들, 그러니까 에드워드 창이죠. 그리고 우리한테는 양아버지인 레이먼드 블랙이었고, 이 양반이 책임자로 있었던 어떤 실험이었던 것 같아요. 어머니, 물 좀 마셔도 될까요? 내 목이 타는 것 같아요. Yes, of course, Edward. I'll have someone bring you some ice chips. 물론이지, 에드워드. 얼음물을 갖다 주마. Yes. 아, 나는 포기하지 않겠다. 이 번영 프로젝트는 반드시 막아야 한다. 그 모든 불쌍한 사람들. I know, Edward. I know. Those poor people. 그래서 지금 레이먼드 블랙의 그 머리를, 기억을 좀 조작을 하려고 하는 건데, editing, 편집을 하려고 하는 건데요. No, Mama, wait. I've figured out what to do. 잠깐 기다려요, 어머니. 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아야 된단 말이야. And then he's asleep. 근데 그러고 잠으로 빠져드네요. 제기랄. 그는 지워졌어. 아, 지금 그 얘기까지 듣고 나니까 이 플라스틱 맨의 기억이 지워진 것 같네요. Oh, hello. Well, isn't this awkward? 안녕하세요. 이거 좀 당혹스럽군요. 얘 기억이 다 지워져서 우리를 못 알아보네요. 아, 질문 하나 더 있었는데 왜 우리를 그렇게 죽이려고 하는지.